볶음이면 볶음, 나물이면 나물, 어떤 요리든 마지막 순간 화룡점정이 되는 주인공, 바로 고소한 깨입니다. 그런데 알리바바와 40인의 도적들에선 하고 많은 주문을 두고 왜 하필 열려라 참깨를 외친 것인지, 과연 다른 나라들도 우리나라처럼 깨를 즐겨 먹는 것인지 오늘은 깨의 역사에 대해 알아보려 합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가장 흔히 쓰는 깨는 참깨로, 참깨는 그 색깔에 따라 흰 깨와 검은 깨로 나뉩니다. 기원전 3000년 아프리카 사바나 지역에서 자라던 깨는 이후 아라비아와 인도, 중국 등에 전해진 것으로 추정이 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엔 언제 처음 깨가 들어왔는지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송나라 때 사신이 쓴 고려 도경에 고려에도 참깨를 재배한다는 기록이 있고, 해동 역사에도 고려에는 호마, 즉 깨가 많다는 기록으로 보아 아마도 이미 삼국시대 무렵부터 깨가 들어온 것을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주 오래전부터 많은 사람들이 불로장생을 꿈꾸며 다양한 식품과 약초를 두고 불로초라고 주장했는데, 알고 보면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은 사람들이 불로장생의 묘약이라고 믿었던 주인공이 바로 참깨라는 사실입니다. 동양은 물론이고 서양에서도 힘과 에너지의 원천이자 젊음을 유지시켜주는 불로장생의 묘약이라고 여겨졌던 참깨. 기원전 1500년 상형 문자로 된 파피루스 의학서에는 참깨가 약용으로 이용되었다는 기록이 남아있으며, 고대 바빌론의 여성들은 젊음과 아름다움을 유지하기 위해 꿀과 참깨를 섞어 먹었다고 합니다. 그런가 하면 고대 그리스 병사들은 전쟁터에 나갈 때 전투식량으로 꼭 참깨를 챙겨갔는데 적은 양으로도 많은 에너지를 얻을 수 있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참깨는 아주 귀한 음식으로 대접을 받았습니다. 조선 후기 실학자 홍만선은 자신이 지은 산림경제에서 참깨는 신선들이 먹었다는 선약에 가까운 식품이라고 극찬을 하기도 했으며, 조선시대 문종실록과 성종실록에는 참깨를 뇌물로 받은 사람에 대한 내용이 기록돼 있을 정도로 깨는 아주 귀했던 식품이었다고 합니다. 우리가 먹는 깨는 참깨의 씨앗 부분으로 지방이 50% 정도를 차지하고 있어 이를 짜내 참기름으로 쓰거나 깨를 볶거나 으깨 깨소금 같은 조미료로 쓰거나 혹은 음식의 풍미를 살려주는 부재료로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뿐 아니라 세계 여러 나라에서도 깨를 애용하고 있는데, 중동에서는 참깨의 항산화 성분을 이용해 음식의 변질을 막아주는 식품들이 발달해 있습니다. 그 중엔 참깨를 땅콩버터처럼 만들어 빵과 함께 먹는 음식도 있다고 합니다. 튀르키예에서는 전통 소스의 맛을 낼 때 참깨가 중요한 재료로 사용이 되고 있으며, 일본에서는 찰떡이나 두부, 나물, 주먹밥 등 다양한 모습으로 참깨가 활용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알리바바와 40인의 도둑에선 왜 하고 많은 주문들 중 하필 열려라 참깨를 외친 것일까? 여기엔 여러 가지 속설이 전해져 내려오는데, 참깨가 익으면 꼬투리가 탁 하고 터지며 벌어지는 모습을 보고 열려라 참깨라고 했다는 설도 있으며, 음식에 넣으면 맛을 풍부하게 해주고 더운 날씨에도 잘 썩지 않는 참깨를 신기하게 여겨 마법의 주문으로 사용했다는 설도 있습니다. 또 누군가는 작은 깨가 엄청난 힘과 에너지를 내는 것을 보고 참깨라면 무거운 돌문도 열리게 하지 않을까 해서 열려라 참깨를 외쳤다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 정확한 이유가 무엇이든 간에 아주 오래전부터 우리 인류와 함께해온 참깨. 그런데 이름만 깨일 뿐 알고 보면 깨와는 남남, 전혀 거리가 먼 주인공 들깨도 있습니다. 과연 들깨의 정체는 무엇인지 다음 영상에서는 들깨의 역사와 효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